And its가 뭐다? whose가 되면 whose story is interesting 만들어지죠? 구조 보이십니까? 그래서 and its가 아, whose가 될 때 뒤에 스토리를 데리고 간다 그러죠? 의미상으로. 그래서 whose를 관찰을 해 보시면 뒤에 일단 뭐가 있다? 명사가 있죠. 이 명사는 뒤에 문장이 뭐다? 주어 역할이고 얘는 뭐다? 목적어 역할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어떤 관점에서 보냐면 이번에는 우리가 어, 이 whose랑 뒤에 명사를 한번 묶어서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러면 이렇게 묶어서 보면 이때 이 스토리라는 애는 뒤에 원래 완전한 문장에서 어떤 주어라든지 목적어라든지 보어 역할을 하게 돼 있죠. 맞아요? 그러면 whose story까지 만약에 끊어버리면 뒷문장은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여기까지 보시면 이거 불완전하죠? 지금 여기까지 끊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돼요? 근데 I like도 뭐다? 불완전하죠? 어떤 관점인지 아시겠어요? 이해돼요? 우리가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겠죠. 봐요. 일단은 이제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게 whose 다음에 명사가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명사를 제외한 남아있는 문장을 봤을 때는 이 문장이 어떻게 돼야 돼요? 불완전해야 되죠? 왜냐하면 이 명사가 뒷문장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뭐 이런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이해돼요? 이 구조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끊어버리면, whose까지 끊어버리면 뒷문장이 완전한 거죠? 이해돼요? 근데 만약에 whose 명사까지 본다면은 본다면은 뒤에 문장은 불완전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관점인지 아시겠죠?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본 거고 지금은 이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whose 다음에 명사 왔을 때 뒷문장은 불완전하구나. 이해됐습니까? 자, 요 관계를 한번 써보세요. 일단 칠 번 문제 뭐 근처에다가. 자, 이 문장 다시 보세요. whose 다음에는 문장이 완성되죠. 구조가 완전해요. 그죠? 근데 whose story까지 만약에 끊어버리시면 뒷문장은 당연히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이 명사가 뒷문장에 뭐다 어떤 중요 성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건데 어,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자, we drove on to hotel 됐는데 이때 on은 전치사가 아니고 쟤는 부사고요. 자, on이 부사 개념일 때는 동사의 계속의 개, 의미, 의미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we drove on to hotel 이 말은 우리가 호텔까지 계속해서 운전해서 갔어 이런 말입니다. 이래요? 어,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죠? 맞아요? 자, 밑에 문장부터 볼게요. 자, 우리가 호텔까지 운전해서 갔죠? 자, 그리고 자, from its balcony, 그 호텔의 발코니로부터 우리가 어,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자, 뒤에 보니까 우리가 시내를 내려다보고 있잖아요. 완전한 문장이 왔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이 두 번째 문장에서 지금 and가 접속사, its가 대명사, 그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니까 얘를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래요? 그럼 바꾸게 되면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어, from whose balcony we could look down 이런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일단 여기서 이렇게 변형됐다는 거는 아시겠어요? 한번 적어보세요. 자, 오늘 칠 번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네. 구 번까지 했다가 우리 어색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칠 번까지만 설명 말해드릴게요. 아니, 설명이 덜 끝났어요. 자, 우리가 구조를 한번 볼게요. 아, 앞에 완전한 문장이 왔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뭐 뒤에 뭔가 뭐 명사로 끝나겠죠. 뭐 끝났다 치고요. 어쨌든 그 다음에 whose가 오는 거야. 그러면 완전한 문장 다음에 whose 돼요? 안 돼요? 되죠? 되죠? 아, 지금 칠 번 문제를 구 번 안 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분명히. 왜 화를 <laughs> 예. 봐요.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whose 가능하잖아요. 앞에 명사로 끝났다면, 그죠? 명사로 끝났다고 가정하고요. whose 들어올 수 있죠. 뒤에 뭐 있어야 돼요? whose 다음에 명사 있어야 되죠. 그럼 남아있는 문장은 어떻게 돼야 돼요? 완전해야 돼요? 불완전해야 돼요? 불완전하겠죠? 이 구조 아시겠죠?
이번에 두 번째 경우인데 봐요. 자, 이번에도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지금 앞에 완전한 문장이 왔는데 어, 이번에는 지금 뭐냐면 전치사가 들어왔어요. 이해돼요? 전치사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whose 명사 이 구조가 들어왔어요. 뭐 이 구조가 들어왔다는 건 뭐냐면 whose 다음에 있는 이 명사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온 겁니다. 그럼 이 명사의 역할이 끝나버렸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문장이 끝나고 바로 whose가 왔잖아요. 그러면 이 명사는 뒷문장의 어떤 요소의 역할을 해야 돼요. 지금 해야 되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문장이 끝났는데 전치사가 왔어요. 그 다음에 whose 명사가 왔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이 명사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끌려 들어가 버려요. 자, 여기 보시면 from its balcony에서 얘가 뭐다? whose가 돼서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러면 from whose balcony까지 끊겨버리죠. 이렇게. 원래는 이 명사는 뒷문장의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데 전치사가 붙어버리면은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 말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 구조에서 이 구조에서 전치사가 오고 나서 whose 플러스 명사가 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뒤에 문장은 완전해야 돼요? 불완전해야 돼요? 완전해야 되는 거죠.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뒤에 문장은 뭐다? 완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이 첫 번째 구조에서 이 명사는 뒷문장에서 이렇게 온 거잖아요. 뭔가 빠졌기 때문에 당연히 불완전한 문장이 되는데 원래 이 명사도 뒷문장이 뭔가 빠져야 되는데 앞에 전치사가 붙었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이 전치사도 뭐 제일 뒤에 있었던 애예요. 무슨 말이냐면 봐요. 이 from its balcony를 그죠? 얘를 문장 맨 뒤로 한번 보내보세요. 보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봐요. 우리가 호텔까지 운전해 갔죠? 그리고 우리가 시내를 내려다 볼 수 있었는데 뭐로부터? From its balcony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때 and its가 합쳐져서 whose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결론은 문장이 끝났어요. whose 올 수 있습니다. 그죠? whose 왔다. 그럼 뒤에 명사 당연히 오겠죠? 이 명사는 어떤 명사예요? 뒤에 문장에서 빠진 명사죠? 그래서 뒷문장은 불완전해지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문장이 다 끝났어요. 끝났는데 전치사가 오고 whose 플러스 명사 왔어요. 그럼 이 명사는 누구 역할이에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이에요. 뒤에 문장에서 빠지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돼요? 그러면 뒷문장은 어떻게 돼야 돼요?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이해 안 됐으면 요거 편집해 드릴 테니까 강의 한번 돌려보세요. 그럼 제가 무슨 말을 하려냐면 봐요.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 from whose balcony는 맞는 문장이다, 틀린 문장이나? 맞는 문장이죠. 맞는 문장인데 봐요. 우리가 호텔까지 운전해서 갔죠, 지금. 문장 끝났죠? From이 왔죠? from 다음에 whose balcony가 왔잖아요. 그러면 뒷문장이 어떻게 돼야 돼요? 완전하겠죠? 불완전하면 틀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해돼요? 그래서 뒤에 보니까 우리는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하는 완전한 문장이 왔잖아요. 그래서 맞는 문장이구나 이 말입니다. 이해돼요? 그나마 이 문장이 지금 맞기 때문에 괜찮은데 만약에 틀리게 되면은 from을 뭐다? 없애버리죠. From이 만약에 없어졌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호텔까지 문장 끝났죠? 그죠? 문장 끝나고 whose 올 수 있잖아요. whose 다음에 스토리 왔죠? 올 수 있죠? 그러면 whose story 다음에 문장이 어떻게 돼야 돼요? 불완전해야 되죠? 근데 뒤에 문장이 뭐다? 완전하죠? 그래서 from이 빠지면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만약에 어, 틀린 문장으로 냈다면은 이 문제는 좀 어려워지는 문제예요. 어떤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전치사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조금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두 개 관계를 정리하시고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설날이 편하지만은 않잖아요. 괜히 집에 계시면은 친척도 오셔가지고 갑자기 친한 척 합니다. 요즘 뭐하노? 이 순간 멘탈 나가기 시작해요. 알겠죠? 어, 그 설 때 학원 문 열잖아요. 오셔가지고 편하게 공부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내년 설 때 그냥 푸근하게 이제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